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네, 안녕하세요. 머니촉매의눈티비의 매촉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십삼 회 로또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 매촉새가 생각하는 고정 예상수 이십오 수를 뽑아냈거든요. 단번으로는 일 번, 사, 이 번, 사 번, 육 번, 칠 번 다섯 개 숫자 뽑아냈고요. 십 번대는 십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십구 번, 그리고 이십 번대는 이십 번만 제외하고 나머지 숫자 이십구 번까지 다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제외 구간 삼십 번대를 제가 제외 구간을 전멸 구간을 잡아냈고요. 이십 번대하고 삼십 번대하고 제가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삼십 번대가 전멸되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번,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이렇게 제가 이십오 수를 뽑아냈습니다. 이 중에서 고정으로 다 이십오 수 중에서 조합을 할 거예요. 제가 제가 금요일쯤에 다 조합해서 금액대 오천 원짜리 금액으로 해가지고 조합 번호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이 구간으로는 이열수 지난번에 오 번, 십일 번, 십팔 번, 이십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 삼 번 이렇게 일곱 개 번호를 제가 다 제이 구간을 설, 네, 음, 설정했고요. 제가 왜 이열수를 제이 구간을 설정했냐면 지금 칠 주 동안 계속 이열수가 나왔어요. 원래 이열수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열 번 중에 한 여섯 번 정도 나오는, 나오거든요. 분석 결과. 그런데 지금 칠 주 연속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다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올 것 같은 숫자 연번대하고 연번은 연달아 나올 수 있는 번호, 예를 들어 사십이, 사십삼 번 이렇게 연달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사십 번대가 왠지 두 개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합만 잘 하신다면 지금 연번대하고 사십 번대 두 개를 조합하시면 사 등까지 지금 번호가 공개가 되, 되었습니다. 조합이 문제예요. 조합이 항상 이렇게 제가 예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참고만 해주시고요. 예, 다음 이번 주 금요일날 제가 금액대 오천 원어치 번호를 뽑아서 조합을 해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매초세 과연 매의 누님은 어떻게 뽑아낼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이상으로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상입니다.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고 뛰는 몸이라 괴로워 웃지 마.